안녕하십니까, 차바이오텍 주주분들, 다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차바이오텍이 지난주에 다 시원하게 이제 거래량도 터트리고 급등도 나오고 나서 어 지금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제 영상 계속 시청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살짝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이 조정이 이렇게 떨어지는 식으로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의 기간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미리 물량을 잡으셨던 분들 있죠. 어, 지금 굉장히 잘하시고 계세요. 우리는 이 뒤에 나오는 더 큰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 그래서 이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 오늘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먼저 우리 주주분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지금 조정이 나온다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한마디로 이렇게 사람들이 갑자기 몰렸잖아요. 뭐 매수하는 사람들이. 자, 우리가 조금 더 쉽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가게가 있어요. 가게에 한순간에 손님들이 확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우리 주주분들? 뭐 막 밀리지 않아요? 난리가 나고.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이 점점점 빠져나가면서 뭔가 정리정돈이 됩니다. 그게 주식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에 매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뭐가 만들어져요? 불필요한 매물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매물을 소화하는데 시간이 걸려가지고 제가 약간 기간에 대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더 크게 상승을 나오기 위해서는 이러한 조정은 사실 당연하다라는 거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는 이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을 더 시원시원하게 가져가야 돼요. 그죠? 그래서 댓글에다가도 나는 차바이오텍을 아직 매수를 못했다. 그러면 매수라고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고, 어, 나는 진짜 비싸게 팔고 싶어요. 그러면 매도라고 한 번씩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월봉상의 흐름이 진짜로 중요한데 지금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밑바닥에서부터 지금 완전히 올라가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기에다가도 주식에서 정말 중요한 건데 항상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계속 늘어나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이 늘어날 때 거래량도 늘어나줘야 돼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가서 말씀을 드리면 똑같아요. 거래량이 들어올 때 뭐예요? 가격이 시원시원하게 상승을 하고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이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맞아요? 자, 주주분들 요때 당시에도 제가 똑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분명히 만 천오백 원짜리가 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빠르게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지다 보니 뭐가 만들어진다? 불필요한 매물들이. 그래서 요 매물을 흡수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소화하기 위해서 거래량을 일부러 감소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겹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 요 네모칸 구간에서는 잘 버티다가 이제 그 물량을 바탕으로 뭐예요? 받아 먹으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걸 제가 조정이 나온다라고 표현을 했었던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지금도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심리 상태는 똑같아요. 아, 이거 지금 잘못 샀나? 아, 뭔가 고점에서 좀 산 것 같은데. 그러다가 이제 기간에 대한 조정을 거치고 나면 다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그때 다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심리에 당하시지 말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주봉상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주식은 어찌했던 간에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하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도대체 어디서 들어오냐라는 건데 되게 쉬워요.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 그래서 매물의 벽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맞아요? 자, 월봉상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차바이오텍의 현재 가격대 위에 특별하게 장애물이 될 만한 매물이 없어요. 이미 차바이오텍은 가장 두꺼운 요 매물대를 이미 넘었다라는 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저는 그래서 차바이오텍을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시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제가 한번 잡아봤으면 하는 좋은 가격은 이만 원 정도 구간이면은 아마 이번 조정에서 충분히 매수를 싸게 잡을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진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우리 차바이오텍 주주분들한테도 이 얘기도 드렸어. 뭐라고 했어요? 근데 차바이오텍은요, 이만 삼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또 거래량이 터질 거예요. 비싸게 매수하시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추세가 살아있을 때 분명히 물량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제 영상을만 시청하시더라도 매수에 대한 타점 잡는 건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거 한 가지예요. 추세가 상승하는지를 확인을 하자. 그리고 장중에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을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먹을 수가 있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차바이오텍은 어 지금 당분간은 약간 기간에 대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우리가 매도는 어떻게 할 거예요? 매도가 더욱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이 어, 매도에 대한 거는 진짜 쉽게 하는데 저는 좀 매수 매도를 쉽게 하자라는 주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파랑색 화살표를 만들어 놓았어요. 노란색 화살표도 보이실 거고요. 그래서 파랑색 화살표가 뜨는 거는 이제 매도하라는 거예요. 뜻이에요. 매도하라는 뜻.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올라간다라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차바이오텍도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이미 파란색 화살표가 만들어졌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파란색 화살표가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건 얘가 결국 눌림 이후에 다시 올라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눌림의 가-, 가격이 그렇게까지 깊지는 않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이 매수 매도 타점들이 오는 거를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이 매수 매도 타점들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문자만 제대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눌렸을 때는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그리고 올라갈 때는 우리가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하자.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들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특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을 그냥 받아가시지 마시고 최소한의 이유는 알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영상을 통해서 시청을 해주시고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들은 문자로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 차바이오텍이 도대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대략적인 목표가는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과는 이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를 가지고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차바이오텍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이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구월 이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이만 오십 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십만 오백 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십만 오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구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구만 육천팔백구십삼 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구월 십팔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시월 한 달에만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구만 오천칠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구월 삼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구월 삼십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구만 사천구백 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차바이오텍 주봉상 와서 이제 최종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이 까먹으시면 안 돼요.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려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하고, 거래량이 들어오면 뭐가 만들어진다? 매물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다행이었던 점은 뭐예요? 이 차바이오텍의 앞쪽에서 발생한 진짜 요 두꺼운 매물을 이번에 다 돌파를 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차바이오텍의 이 눌림은 제가 보기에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 저는 지금 차바이오텍의 목표가를 최소한 오만 원에서 한 칠만 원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지금처럼 눌림 조정을 받을 때는 최대한 물량을 싸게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해주되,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이 나올 때는 이만 삼천 원의 구간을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 매수 매도 타점들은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차바이오텍 구독자분들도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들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